안녕하세요. 스물다섯 살 김바다 자매입니다. 어, 짧게 자기소개를 하자면 저는 경기도 하남시에 살고 있고요. 지금 직장에서 기업 영업팀에서 영업보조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한 두 달 전쯤에 간증을 하기로 했었는데 양해해달라고 빵꾸를 냈었거든요. 그래서인지 빨간 날로 <laughs> 잘 잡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저도 간증을 한번 프리스타일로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긴장이 돼서 적어왔어요, 그냥. 어, 음, 그, 어, 제 또래 청년들 대부분이 그렇듯이 저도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요. 그래서인지 제가 살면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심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어, 알고 보니까 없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의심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되면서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어렸을 때 엄청 컸고, 그래서 주변에 구원받은 어른들이 너무 부러웠고 저도 빨리 구원을 받고 싶었어요. 어, 하지만 저는 구원, 구원을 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거는 어, 웃기게 들릴 수도 있는데 정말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하던 와중에 <laughs> 제가 딱 십 년 전에 대학로교회를 처음 보러 오면서 방학 내내 복음 특강을 들었어요. 그때 정말 간절하게 구원을 어, 구하게 되었는데, 그러던 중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을 듣고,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말을 믿고, 어, 주님을 제 삶의 주 왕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어, 구원 직후가 제 인생에서 가장 영적 상태가 안 좋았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간증을 정말 많이 들었는데, 그때 들었던 말들이 어, 구원 이후에 성경을 읽으면 막 꿀처럼 달대요. 그리고 그 소극적인 사람도 구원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바뀌어서 간증을 막 잘 한다고. 하지만 저는 구원 이후에도 성경책을 보면 꿀처럼 달지 않았고, 어, 제가 어렸을 때 엄청 소극적이었는데 적극적으로 바뀌지도 않았어요. 뭐, 그 어른들이 저에게 어린 아이에게 그냥 동기부여처럼 해준 말들이었겠지만 그 말들이 저한테는 엄청 기억에 남아서 구원에 대한 환상들이 있었는데, 구원 이후에 제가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어, 그 회의감이 엄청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성도님들의 간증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정말 어려웠는데, 그 성도님들이 만난 하나님이 정말 부러웠고, 왜 나에게는 그런 식으로 나타나지 않으시지? 라는 생각을 항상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제가 하나님과의 일 대일 교제가 정말 부족했습니다. 홀로 주님을 대면하는 법을 몰랐고, 어, 다른 성도님들의 간증을 듣는 게 힘이 들면서도 그 사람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대리 만족을 느끼고자 했어요. 제가 느끼는 하나님이 부족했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의 간증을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느끼고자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감사했던 건 그 와중에 제가 영적으로 병들어 있다는 상태라는 것 자체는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 그때 제 상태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였지만 나의 선택으로 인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상태라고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화의 삶을 살지 못한 거죠. 저는 성화의 삶이 저의 뜻으로 이루어진다고 착각하고 있었는데 제 힘으로 성경을 하루에 이만큼 읽고 기도를 이만큼 하면 성화의 삶을 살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주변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말씀 묵상하고 오래 기도하면은 그러니까 행위가 먼저 이루어져야 성화의 삶이 따라온다고 착각을 했는데 어, 이 상태가 지속되던 몇 년 동안이나 지속되던 중에 성령님께서 저를 깨닫게 해주셨는데 어, 호세아 십이 장 사 절에 천사와 괴로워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라는 말씀을 보고 정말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야곱처럼 울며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구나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제가 여기서 깨달은 거예요. 저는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께 울면서 나의 의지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그, 그걸 주시는 거, 성화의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었어요. 어, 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조차도 내 능력으로 할 수 없구나 이거를 깨달았고 정말 나의 능력으로 자랑할 것은 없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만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 그때 제가 정말 저의 한계를 깨닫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가 됐고 제 인생에 하나님의 필요성을 완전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 상태를 주님께 고백하고 성화의 삶을 살고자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어, 그, 내가 어떤 상태인지 하나님께서 항상 내 옆에 계시고 나에게 어떠한 고난이 주어져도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한다는 확신이 있어서 제가 그 영적으로 병들어 있던 상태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면서 제가 구원받은 이후에 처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느낀, 아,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어, 주님의 통치권 아래에서 그리스도가 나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인데 너무 빨리 끝났네. <laughs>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